네, 문이 열리고 그가 등장을 했습니다. 설경구 씨, 이 음악도 정말 잘 어울리죠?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. 정면, 오른쪽을 정면 아래쪽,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설경구 배우님 잠시 후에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
예, 불한당 이후로 뭐 연달아 연달아 세 번째인데 뭐, 뭐 안 할 이유가 없었죠.
킹메이커, 예, 맞아요.
어, 제가 변성현 감독 영화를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 예, 현장도 되게 좋아하고 그리고 또 감독님뿐만 아니, 아니고 그때 불한당 때 스태프들이 거의 또 이번에 길복순에도 같이 참여해서 또 팀워크도 좋았던 것 같고, 음, 세 작품 중에 또 가장 또 어떻게 보면 좀 굉장히 화려한 작품인 것 같다는 생각에 뭐 저는 뭐 무조건 참여한 것 같습니다.
제가 경구 선배님한테는 그 캐스팅 여부를 안 여쭤봤어요.
아, 그렇습니까?
그냥, 그냥 전화를 드렸는데 경구 선배님이랑 저랑 그렇게 통화를 자주 하는 사이는 아니거든요.
네. 음.
근데 전화를 드렸는데 선배님께서 어, 시나리오 다 썼나 보, 시나리오 나왔나 보네 라고 그냥 하시더라고요.
어, 네.
그래서 예 라고 했더니 어, 그러면 한 이틀 후에 집으로 와 라고 해서 그냥 드리고 그냥 뭐 기, 길게 설명하지도 않았어요. 그냥 어떤 역할이다 무슨 그런 그냥 당연히 하는 걸로 알고 있었고, 예, 그렇습니다.
너무 그 관계가 부러울 정도로 변성현 감독님, 변성현의 페르소나 설경구 인정하십니까?
페르소나는 아니고요.
아, 예, 예.
그냥
자, 다음 질문.
네, 그 로보담이라는 장비가 들어왔는데 저는 처음 겪어보는데 그거는 그 계속 연습을 해서 로보담은 이렇게 설정을 해놓고 그대로만 움직이거든요. 그리고 장비 세팅에도 뭐 한 시간 정도 걸리고 해서 시간도 좀 오래 걸리고 해서 그 범위 내에서만 액션을 해야 돼요. 자칫 그러니까 전도연 씨가 금방 말한 것처럼 감정이 앞서서 이 조금만 빗나가도 로보담이 사람을 치워버리면 그건 진짜 대형 사고라서, 예, 그 처음에는 굉장히 긴장했다.
음, 벗어나.
그 다음부터는 되게 흥미롭고 재밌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 액션이 굉장히 격한 액션이고, 어, 너 네가 거의 목숨을 걸고 싸우는 싸움인데 이상하게 촬영 현장은 되게 흥미롭게 촬영을 했던 것 같아요. 예. 유쾌하게. 예, 저도 뭐 스크린으로 영화를 봤습니다만은 액션이 저희 영화, 영화의 액션이 되게 경쾌하더라고요. 예, 살벌한데 경쾌하더라고요. 그래서, 그래서 감독님이 그걸 다 계산해서 그렇게 연출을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.